그럼 지금부터 소방서역 경찰서 그리고 국과수의 주역분들 한 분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먼저 김래원 배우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뼛속까지 형사 진호개 역으로 출연을 하는데요. 저희 시선은 가운데랑 또 오른쪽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서는요, 지옥에서 돌아온 진호개답게 더 강력해진 카리스마를 뿜어내면서 최종 빌런과의 끝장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어, 우리 진호개 형사답게 좀 파이팅 넘치는 포즈도 하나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정말 소경국 팀워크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이쪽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네. 자, 그럼 김래원 배우는 잠시 자리로 돌아가 대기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손호준 배우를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더 오른쪽 이렇게 차례대로 봐주시고요. 우리 손호준 배우는 지난 시즌에 이어서 거침없이 봉도진 역으로 출연을 하는데요. 지난 시즌 또 유일하게 연쇄 방화의 시그니처를 발견한 만큼 이번 시즌에서 더 큰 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 손을 흔들어 주고 계시고요. 파이팅도 또 해주셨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혹시 그 소방과 관련된 포즈 같은 거 혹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뭐가 있을까요? 아, 그렇죠. 또 호스를 잡은 우리 봉도진 대원의 모습으로 한번 또 촬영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공승연 배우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디서 계속 효과음이 들리고 있습니다. 효과음 굉장히 좋습니다. 네, 공승연 배우는 공감 만렙 캐릭터의 진면목을 보여줬는데요. 구조를 위해서 거침없는 직진 행보를 보였던 만큼 이번 시즌 한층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저희 혹시 하트세이버답게 하트 포즈 한번 해주셔도 괜찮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귀엽습니다. <laughs> 네, 우리 또 하트세이버 송설대원 같은 모습으로 또 사진 촬영 임해 주셨습니다. 네, 시선 괜찮으실까요? 네, 그럼 자리로 돌아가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우리 열렬한 네, 역시나 시선은 가운데부터 이렇게 오른쪽으로 차례대로 <laughs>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파트너 형사이자 맹필이라는 별명을 지는 공명필 역으로 시청자분들을 만나게 됐는데요. 코믹함을 담당했던 이 공명필이 경찰서와 소방서에 이어서 국과수까지 어떻게 유쾌한 케미를 이어갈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혹시 명필이다운 포즈 혹시 있을까요? 아, 귀엽죠. 아주 귀여운 포즈로 우리 네, 저쪽에도 한번 보여주셨고요. 어, 시선 괜찮으실까요? 돌아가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또 손지윤 배우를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선 역시나 가운데부터 차례대로 봐주시면 되고요. 손지윤 배우가 맡은 윤홍 시즌 원부터 국과수를 대표하는 캐릭터로 자리매김했는데요. 부검실에서는 카리스마와 거침없는 직설 화법을 보이다가 부검실 밖에서는 또 쿨한 면모를 뽐낸 윤홍을 연기할 손지윤 배우의 더 커질 활약상에 귀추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윤홍 역을 맡으셨으니까 법의관의 어떤 좀 포즈 같은 거 있을까요? 혹시 괜찮으시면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어, 바로 메스를 할 것만 같습니다. 예, 어, 네, 저희 그럼 시선 괜찮다고 하니까요. 잠시 자리로 돌아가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나 가운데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시선 함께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오의식 배우는 이 자리에 있는 배우분들 중에서 유일한 강도하 역은요. 전직 공군 이오디 출신이자 국과수에 합류하게 되는 왠지 모르게 베일에 쌓인 그런 인물이거든요. 전작과는 백팔십 도 달라진 오의식 배우의 연기 변신에 기대감이 샘솟습니다. 어, 국과수이자 약간 베일에 쌓여있으니까 좀 어, 그런 포즈가 혹시 있을까요? 좀 멋스러운 포즈로 한번 해주실까요? 아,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오의식 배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공승연 배우님이 가운데 서 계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시선 역시나 가운데부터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김래원, 공승연, 손호준 배우가 맡은 진호개 송설, 시청자들에게 애정을, 애간장을 태웠는데요. 송설로 인해서 다시 심장이 뛰게 된 진호개, 그리고 진호개의 특수 관계인이 된 송설, 그리고 송설을 향한 마음을 드디어 고백하기로 마음먹은 봉도진, 이 세 사람의 관계가 시즌 투에서 어떻게 흘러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네, 어, 이쪽은 사진을 찍는 기자님이 안 계셔가지고 가운데와 오른쪽을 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세 분 사이좋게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손하트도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그러면 일단 뭐요? 저희 이제 팀별 촬영을 좀 하지 할 얘기. <laughs> 어, 제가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강기둥 배우님과 김래원 배우님. 네. <laughs> 이렇게 또 오, 굉장히 적극적인 포즈를 또 해주시고 굉장히 지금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분은 파트너 형사 사이죠. 시즌 원에 이어서 시즌 투에서도 굉장히 환상의 호흡을 빛낼 예정입니다. 아, 이 두 분의 티키타카 더욱더 기대가 되고요. 네, 저희 기자님들도 아주 만족하셨다고 합니다. 자리로 돌아가서 아, 맞다. 저희 피켓도 <laughs> 강기둥 배우님이 워낙 막 빠르게 나오셔가지고 네, 피켓으로 범인 잡는 경찰, 우리 경찰팀 촬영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이쪽에도 시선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범인을 또 이번에 얼마나 때려잡을지 아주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자리로 대기해 주시고요. 저희 공승연 배우님 그리고 손호준 배우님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피켓을 함께 들고 먼저 포즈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승연 배우 또 손호준 배우가 맡은 모습으로 또 뭔가 서로 닮은 모습의 선후배 사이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두 분도 아까 경찰팀의 그런 포즈 혹시 기억나시죠? 네, 약간 그런 케미가 돋보이는 포즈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laughs> 네, 이렇게 서로 포즈를 한번 취해 주셨습니다. 화재 잡는 소방, 소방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질 수가 없겠죠. 마지막 국과수팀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증거 잡는 국과수팀입니다. 뭔가 조금 포스가 있어 보이는데요. 손지윤, 오의식 배우가 더욱더 진화된 활약과 남다른 시너지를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어, 예, 이렇게 피켓에 한번 손도 손짓도 해주셨고요. 증거 잡는 국과수의 활약 기대해보고 <laughs> 네, 오늘 오의식 배우가 아주 포즈를 굉장히 많이 연구하고 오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사이가 좋아 보입니다. 이 국과수 팀의 활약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손지윤 배우님, 오의식 배우님은 자리에 계셔주시고 우리 <laughs> 네, 아주 좋습니다. 네, <laughs> 에스비에스 새 금토 드라마 소방서 경찰서 그리고 국과수의 주역들입니다. 매주 금요일 밤과 토요일 밤을 책임질 배우들의 인생 연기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어, 다 같이 손 한번 이렇게 어, 예, 뭐 이렇게 엄지척을 해주셔도 되고요. 좋습니다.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우리 소경국 팀 배우들이었고요. 자, 여기 또 우리 또 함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독님은 또 다른 또 피켓을 들고 계시네요. 업그레이드된 트리플 공조라는 피켓을 들고 계신데요. 자, 그러면 사진 촬영 역시 가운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한번 해주시고요. <laughs> 파이팅! 네, 어, 감독님이 리더십이 있으십니다. <laughs> 어, 이렇게 감독님이 이끌어주시는 팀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파이팅 넘치는 우리 소경국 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포토타임 행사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연진 여러분들은 모두 잠시 대기 장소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